할렐루야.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을 함께 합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함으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함께 에베소서 말씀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깊이 알아가는 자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오늘 읽었던 본문 말씀에서 나오는 이 기도는요, 사도 바울이 이 에베소라는 서신서를 쓰면서 이 에베소 교회를 위해서 또 성도들을 위해서 했던 그 중보 기도 중에 두 번째 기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전도 여행을 다니면서 많은 교회를 세우고 또 성도들을 세우며 격려했던 자였죠. 그리고 시간이 지나도 비록 그곳에 함께 할 수는 없더라도 멀리서 그들의 필요를 듣고 또는 그들이 지금 겪고 있는 어떤 문제들을 듣고 어, 그들을 위해서 편지를 써서라도 교회들을 세워나가는데 그 누구보다도 진심이었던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랬던 그가 이 에베소 교회의 이 소식을 듣고 에베소 교회에 어떻게 보면 있는 어떤 문제들과 현 상태를 듣고 나서 어, 에베소 교회에게 편지를 쓰게 됩니다. 그리고 그 에베소 교인들을 생각하며 어, 기도했던 거를 이, 이 편지 안에 마음을 담아 지금 보내고 있는 장면이죠. 어떻게 보면 어, 사도 바울은 지금 어, 투옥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마지막으로, 그러니까 자신의 어떤 마지막에, 마지막으로 할 수 있는 말을 전했던 어, 서신서 중에 하나였죠. 그래서 아마 어, 자신의 그 모든 마음을 담아서 썼을 텐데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편지를 썼다라는 걸 들었던 에베소 교회 성도들 또한 아마 어쩌면 그렇기 때문에 어, 마지막일 수도 있기 때문에 더욱더 사도 바울한테 편지가 왔을 때 좀 지금 당장 필요한 현실적인 어떤 이 직관적인 해결 방안이나 또는 기도를 좀 바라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저희가 읽었던 것처럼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있는 문제들과 지금 이슈들을 듣고 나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했던 것은 오직 단 한 가지였습니다. 내주하시는 그 그리스도와의 그 믿음의 교제를 통해서 그 주님의 사랑을 깊이 알아가기를, 그리고 이 성령의 일하심으로 우리의 속사람, 즉 영혼이 강건해져 가기를 기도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그 다른 어떤 것보다도 지금 이 성령님의 내주 동행하심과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알아가는 지식을 구하라고 에베소 교회, 어, 교회와 성도들에게 지금 격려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어떤 마음으로 이런 기도를 했는지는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게 되면 잘 알 수 있습니다. 일단 교회에 문제가 있고 교회에 분열이 있고 교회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는 상태에서 아, 내가 지금 이 에베소 교회를 위해서 기도를 해야겠다 하면서 어, 시작하는데 십사 절과 십오 절을 보면 사도 바울의 기도를 어, 시작하는 부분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사 절에 보시게 되면 이러함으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지금 사도 바울은 그 기도, 본인의 기도 그 맨 앞, 그 서두에 두 가지를 명확하게 선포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만물을 통치하시는 전능하신 분이시고, 또 두 번째 그 하나님이, 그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아버지 되심을 선포하며 기도를 드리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라고 이렇게 지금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아버지라는 표현은요, 그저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친근감의 표현을 뛰어넘어서, 또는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되신다라는 그 사실을 뛰어넘어서 지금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피조물의 아버지라는 것을 뜻하고 있는 표현이라는 것이죠. 이때 당시에 사실 이 유대인들, 그리고 유대인 본인 또한 유대인이었던 사도 바울은 주로 하나님을 지칭할 때 아버지 하나님이라는 표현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저희가 이제 와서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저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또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권세가 주어져서 저희가 익숙하게 또 친숙하게 하나님 아버지라는 표현을 사용하지만, 이때 당시만 해도 어, 유대인들은요, 하나님을 지칭할 때 그저 그냥 조상의 하나님, 뭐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렇게만 하나님을 부르며 하나님께 기도했고 함부로 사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없었다라는 거죠. 하지만 그랬던 그런 사고 방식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에게 사도 바울이 지금 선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더 이상 우리가 하나님의 어떤 어, 그런 멀리 있는 하나님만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온 만물, 온 세상을 다스리고 다스리시고 어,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심을 선포하며 나아가는 지금 이 기도를 먼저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그 기도 맨 처음, 가장 맨 처음 했던 그 기도가 바로 하나님의 주권자 되심을, 하나님의 권세를 선포하며 나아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사도 바울은 무릎을 꿇고 기도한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무릎을 꿇는 행동의 의미는요, 어, 겸손의 표현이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 다른 말로 우리의 생각과 내가 좀 취할 수 있는 모든 방법보다 하나님의 지혜로우심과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내가 먼저 의지하며 나아가겠다라는 겸손의 선포였습니다. 저희들은요, 어, 현실적인 문제들을 마주할 때 어, 너무나도 쉽게 그 해결 방안을 어, 좀 나에게서 또는 하나님이 아닌 좀 다른 곳에서 고민할 때가 많은 걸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저희가 물론 교회에 나와서 기도는 하겠지만 우리 삶 속에 또는 관계적인 문제들 속에서 여러 상황 속에서 문제들이 일어날 때 제일 먼저 아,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되지라는 생각부터 하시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저희는 너무나도 당연하게 우리 삶 속에 있는 이런 문제들을 하나님께 먼저 가지고 가야겠다라는 생각보다는 지금 당장 이게 급하니까, 지금 당장 이걸 해결해야 되니까 먼저 내가 좀 생각을 해봐야겠다라는 마음으로 저희가 나아가곤 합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겸손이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져야 할 이 겸손의 자세는요, 그저 그냥 나를 스스로 낮춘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에 있어서 그 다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이 제일 먼저 필요하다고 고백하는 우리의 마음이 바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우리의 겸손의 자세인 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렇기에 다른 어떤 것보다도 에베소 교회 지금 이 문제를 듣고 나서 내가 너희를 위해서 기도한다라고 말하면서 쓰는 편지에서조차 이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하나님의 능력을 선포하고 나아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온 땅의 통치자이신 그 하나님을 아버지로 고백하며 제일 먼저 아버지 되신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모습이야말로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겸손의 태도이며 믿음의 반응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주일날 어, 일부 예배 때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몇 주 전쯤에 그 목사님께서 설교하시고 있는데 어, 저쪽 계단에서 좀 어린 아이들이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좀 이렇게 좀 반대쪽으로 나아가더라고요. 근데 한 명의 좀 특별한, 아니 특별하다기보단 좀 음, 흔치 않은 어떤 행동을 했던 아이가 있었습니다. 그 주일날 이렇게 올라와서 저희 같아, 저희 같으면 보통 이제 예배가 진행되고 있고 목사님이 설교를 하고 계시니까 조용히 이렇게 나아갈 텐데 그 아버, 아, 그 아이의 아빠가, 그 아버지가, 아버님이 이쪽에 앉아 있었나 봐요. 그 아이가 올라오더니 막 이렇게 시끄럽게 소리를 지르면서 이 설교 중에 이렇게 중간으로 이렇게 막 가가지고 이렇게 아버, 아버님한테 가는 모습을 제가 봤습니다. 그걸 보면서 제가 야, 대단하다. 그 웬만한 어떤 용기가 아니고서는 그것도 목사님이 설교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뛰어갈 수 있나. 왜냐면 제가 예전에 한번 그 금요 베델 기도회 때 그 앞에서 찬양, 윤 목사님께서 찬양 인도 하시다가 저한테 무슨 사인을 보내주셨어요. 그때 뭐 이렇게 보면대인가 뭔가를 좀 이렇게 갖다 놔야 됐었나 뭘 치워야 됐었나 했었는데, 제가 그러면 여기서 그 보면대를 여길로 갖다 놔야 되는데 이, 이 짧은 이 거리조차도 제가 앞에 이렇게 나와가지고 하는 게 너무 부담스럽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막 최대한 빨리 후딱 했다가 최대한 조용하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내려갔던 기억이 있는데, 그 아이는 그냥 뭐 여기가 자기 뭐 집 앞 마당인 것처럼 그냥 이렇게 막 뛰어다니다가 갑자기 목사님 설교 중에 중간에 확 이렇게 들어가고, 그런 걸 보면서 어떻게 저게 가능했을까? 어, 참 순수해서 그런가? 순진해서 그런가? 이런 생각을 하다가 그 아이가 저기 도착했을 때 제가 그 이유를 알았습니다. 아, 아빠가 저기 있었구나. 아빠가 저기 있으니까 그 주변의 상황이나 환경들은 그 아이의 눈에 들어오지 않고 그냥 아빠를 향해 아빠만 보고 나아가니, 아, 이런 행동, 이런 어떤, 어, 용기의 행동을 할 수 있었구나라는 거를, 어, 생각을 하면서 제가 오늘 본문 말씀을 준비하는데 이런 좀 그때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저희가 항상 하나님 아버지라 고백하며 겸손한 모습으로 나아가려고 하지만 저희 너무나도 자주 다른 것들을 먼저 찾지 않으십니까? 이런 그 아이의 모습과도 같은 그런 마음이 저에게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일들 가운데 그 다른 어떤 것보다도 지금 내 앞에 지금 펼쳐져 있는 상황들 속에서도 여전히 그 가운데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먼저 바라보는 믿음, 그 믿음이 우리 시드니 순복음교회 가득하게 축복합니다. 저희는 겸손한 태도로 간구하지만 그럼에도 그 겸손한 기도는 큰 권세를 가지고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겸손한 마음을 통해 하나님은 놀라운 역사를 이루실 줄 믿습니다.
그런 겸손의 선포를 하며 바울이 이제 어떻게 기도를 하는지 십육 절부터 나옵니다. 십육 절에 보시게 되면 가장 제일 먼저 바울이 이렇게 구하고 있습니다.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지금 사도 바울은 하나님이 에베소 교회에 있는 이 성도들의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기를 먼저, 제일 먼저 간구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속사람이라고 번역된 이 단어를, 어, 좀 원어, 헬라어로 저희가 조금 공부를 하게 되면은, 어, 쉽게 말해 인간의 어떤 내적 존재, 네, 그러니까 쉽게 말해 좀 영혼들을 가리키고 있다라고, 어, 저희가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역개정, 저희가 읽은 성경에서는 속사람을 강건하게라고 이렇게 표현이 되어지고 있지만 사실 원문을 좀 더 정확하게, 어, 의미를 그대로 좀 번역을 해보자면 속사람에게까지 강건하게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쉽게 말해서 우리의 외적인 부분만 저희가 성장하고 강건해져야 되는 것이 아니라 내적인, 즉 우리의 심령이 성령으로 강건케 돼야 한다는 것을 사도 바울은 지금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케 되는 것은요, 오직 성령님을 통해서만 가능한 일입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하시고요, 힘있게 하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굳게 믿고 의지하게 하시고 거룩하고 신령한 것을 사모하게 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이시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 충만을 기-, 어, 구해야 되고 성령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시기를 제일 먼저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기도를 부탁할 때나 또는 하나님 앞에 저희가 나아올 때, 어, 대부분 현실적인 기도 제목들을 좀 가지고 먼저 기도를 합니다. 현실적인 문제들과 해결들이 필요 없다라는 말은 아니지만 지금 사도 바울은 지금 에베소 성도들에게 또 지금 우리에게 그 다른 어떤 것을 구하기 이전에 성령님의 일하심을 먼저 기대하고 성령님께서 우리를 강건케 하시는 그 역사를 구하라고 지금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의 우선순위가, 그리고 우리의 마음의 동기가 지금 내가 당장 피-, 이게 필요하니까 하나님 이거부터 해주세요로 나아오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께 올바르게 세워져 있기를 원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의 기도는요, 성도들의 현실적인 문제 해결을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성도들의 영적인 축복과 성장을 위해서 사도 바울은 기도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십칠 절, 십팔 절 사도 바울은 이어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여전히 사도 바울은 어, 성도들의 현실적인 그런 필요한 것들을 구하는 것 이전에 하나님의 풍성한 영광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 성도들을 강건케 하고 또 무엇보다 더 나아가서 그 마음에 그리스도께서 계시고 또 사랑 가운데 뿌리를 박고 터가 굳어지기를 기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희가 교회 생활을 하다 보면, 교회 나오면서 생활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상황들을 저희가 접하게 되고 마주하게 됩니다. 또 그 가운데 어, 어떤 이해관계 때문에 또는 관계적인 그런 문제들 속에서 분열들이 일어날 때가 있고 하나가 되지 못할 때도 있고 어, 좀 정말 현실적인 어떤 그런 문제들을 저희가 마주할 때가 있죠. 하지만 사도 바울은요, 동일한 그런 문제들을 겪고 있는 에베소 교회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더 깊이 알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더 경험하는 것이 그 어떤 다른 해결 방안보다도 더 구체적이고 실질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속사람이 성령의 능력으로 강건해진다라는 것을 먼저 구하게 하는 기도를 사도 바울은 지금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사랑을 아는 지식으로 충만해져 나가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한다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고 얼마나 이 문제들 앞에서 공동체를 하나 되게 하는지 사도 바울은 알았기 때문에 이걸 먼저 사도 바울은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 안에서 함께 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 눈에 또는 내 생각에 좀 필요해 보이는 것들이 보이기 마련입니다. 좀 부족함들이 보일 때도 있죠. 근데 그럴 때마다 서로가 각자의 의견을 내기도 하고 또는 서로가 각자 자기 생각에 아, 이게 맞는데 왜 저렇게 하나라는 생각 때문에 분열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세상에 완벽한 곳은 그 어디에도 없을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완벽하시죠. 그렇기에 사도 바울이 지금 우리에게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바로 그리스도의 사랑이라는 것이죠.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문제 해결이 중요합니다. 중요하죠. 당연히 저희가 전략적으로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이 상황들을 어떻게 해결해 나갈지를 우리가 어, 기도하고 또 가지고 나오고 의견을 모아서 풀어나가야 되는 것은 중요하지만 그 이전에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존중과 배려와 함께 서로 하나 되어져 가는 과정을 하나님께서는 그 어떤 것보다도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시드니 순복음교회는 이런 그리스도의 사랑을 깊이 알고 그 사랑을 경험하고 그 사랑을 실천하는 믿음의 그런 어, 증언들이 넘쳐나는 교회가 되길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의 기도를 통해 한 가지 알 수 있는 것은요, 사도 바울은 이 성령님의 내주하심으로 속사람이 강건케 되는 이 역사, 성령 충만한 삶을 사는 그 모습을 그저 신비주의적인 어떤 모습으로 이해하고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저희가 항상 아, 저 사람은 참 성령 충만하다, 저 사람은 참, 어, 성령의 이끌음을 받는 사람이다라는 거를 생각했을 때 저희는 좀 자주 좀 특별한 어떤 예언을 한다거나 좀 특별한 계시를 받고 뭔가 영적으로 특별해 보이는 그런 사람을 저희가 보면서 아, 성령님이 참 강하게 역사하시는 분이다라고 이렇게 이해할 때가 많지만, 사도 바울은 오히려 지금 성령의 충만함은 오히려 그 사람의 삶을 통해 맺어지는 사랑의 열매, 성령의 열매, 즉 항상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열매를 맺는지로 이해를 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도 바울은 십팔 절 십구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능히 모든 성도들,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기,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이때 에베소 교회에서 그리고 그 주변에 있는 도시에는요, 영지주의라는 어떤 좀 잘못된 신념이 만연하게 퍼져 있었습니다. 이 영지주의는 어떤 것들을 추구하냐면요, 항상 지식을 강조했고요. 그러니까 좀 특별한 어떤 깨달음을 삶의 어떤 최고의 가치로 여겼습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서도 이런 문화 때문에 좀 특별한 깨달음을 가진 사람들, 또는 막 소위 아, 내가 막 성령의 음성을 들었는데 하며 이렇게 막 예언을 하는 그런 사람들을 좀 선망하는 분위기가 있었다라는 거죠. 하지만 그런 문화 가운데 사도 바울이 지금 강조하는 것은요, 지식이 아니라 문제 해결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 제일 먼저 추구하, 추구하고 구해야 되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아무리 사람들이 다른 걸 추구하고 원하며 그 안에서 분열이 일어나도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인간의 지식과 지혜를 초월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일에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서로 하나됨을 바라보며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이어서 이십 절, 이십일 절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기도를 시작할 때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능력을 선포하며 나아갔었죠. 그리고 기도를 마무리할 때도 사도 바울은 다시 한번 동일한 하나님의 능력을 강조하며 끝맺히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능히 하실 분이라고 표현하고 있죠. 하나님은요, 어느 정도 하시는 분이 아니라 능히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보다 더 넘치도록 하실 수 있는 분이심을 우리의 삶 속에서 신뢰하고 선포하시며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아까도 제가 예시를 들었던 것처럼 그저 아빠가 저기 있으니까 달려나갔던 그 아이의 모습처럼 능히 하실 그 하나님을 먼저 구하고 능히 하실 그 성령님을 구하며 그리스도의 사랑을 더 알아가기를 기도하며 애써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 마지막에 사도 바울은 일부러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 이젠 우리가 그 교회가 되고 또 하나님의 영광이 거하실 성전이라는 걸 강조하며 기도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요, 예루살렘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할 것이라고 믿고 자라왔습니다. 하지만 구약시대 이후부터 예루살렘 성전은 더 이상 그 기능을 감당하지 못했었죠. 그리고 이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성도들의 공동, 공동체인 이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이 거하실 처소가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하나님을 믿은 그 미-, 믿음의 자녀들, 우리들을 교회로 부르시고 지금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 거하실 처소라고 하나님이 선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은 더 이상 돌과 나무로 지은 성전을 필요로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 그러니까 교회가 하나님의 충만함으로 가득 차길 원하신다라는 거죠. 제가 안타까운 소식들을 접할 때가 있습니다. 선한 영향력이라고 여겨졌던 교회가 이제는 사회의 조롱거리가 되고 놀림거리가 되고 추락하는 그런 모습들을 들을 때마다 참 마음에 안타까움이 있죠. 물론 사람들의 잘못 때문에 일어나는 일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의 잘못이지 하나님의 교회의 잘못은 아니기 때문에 모두가 이 땅의 그 교회들이 그 선한 기능을 잃어버리고 있다고 말할 때 저희는 사도 바울이 기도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먼저 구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구하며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속사람을 강건케 하심을 구하며 그 성령 충만한 삶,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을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며 하나님의 그 영화로우신 그 이름을 선포하는 교회가 우리 이 시드니 순복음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교회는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모여서 하나님의 능력을 선포하고 그 은혜에 힘입어 예배하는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먼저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영광으로 강건케지고 또 서로 사랑으로 하나 되어지는 공동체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저 그냥 기복적인 신앙을 벗어나서 지금 내게 필요한 것, 지금 내가 원하는 것만 간구하는 믿음이 아니라 주님의 그 사랑을 더 깊이 알아가고 주님의 그 사랑 안에서 채우시는 그 하나님의 채우심과 그 영광이 우리 삶에 가득한 교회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될 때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이 교회의 영광, 참 성전의 영광을 회복할 수 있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으로 세워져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